아들! 밥 먹어!
네. 아, 무슨 아침부터 빵이에요.
우리 아들은 밥이 더 좋구나. 요즘 포켓몬빵이 유행이라길래 한번 사봤는데.
이거 포켓몬 빵이에요?
포켓몬빵 알아?
아, 그럼요. 오, 이거 프리빵이네. 와, 프리빵은 못 먹어본 건데. 대박. 음. 엄마, 스티커는?
이거?
뮤! 뮤야, 뮤! 대박, 뭐야?
이게 제일 좋다길래 엄마가 일본 가서 사왔지.
대박! 우와! 이거 일본판 스티커네? 아, 더러워! 오! 없어, 없어! 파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와, 씨, 이거 대박이야!
음, 우리 아들 아직도 애처럼 순수한 면이 남아있네.
잠깐만, 그럼 이거 얼마야? 와!
<laughs> 아들, 빵 저기 더 있으니까 더 먹어.
엄마!
<laughs>
뛰어, 뛰어! 점프, 점프! 아, 피하고! 피, 피하고!
아들! 엄마랑 카드놀이 할까?
아, 무슨 카드놀이야! 핸드폰 게임 할 거야.
그래? 아들하고 같이 놀고 싶어서 카드 사왔는데 이게 요즘 유행이라길래 샀는데 음. 에이, 사장님한테 속았네.
우와, 뭐야! 엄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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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포켓몬 카드예요?
어, 이거 알아?
알죠! 와, 이거 어떻게 구하셨어요? 이거 구하기 진짜 힘든 건데.
엄마가 문방구 브이브이아이피잖니. 사장님이 빼놓으셨더라고.
우와, 엄마 진짜 최고! 진짜 최고, 진짜!
근데 이게 왜 유행이야?
몰라요? 이거 애들 하나씩 다 있더라고요. 여기서 좋은 거 나오면 엄청 비싸게도 팔린대요.
그래? 비싸봤자 얼마나 한다고. 그럼 엄마가 그냥 좋은 걸로 사줄까?
<laughs> 아이, 그럼 까는 재미가 없죠.
그럼 엄마랑 같이 까보자, 아들.
네! 바랜드? 뭐야! 반짝반짝거리는 게 하나도 없잖아.
아, 또 반짝반짝거리는 게 없어. 동탁군? 이거 뭐야? V 뭐 그런 거 아니잖아. 아! <laughs> 왜 없냐고! 아, 야오닉스. 아, 이것도 뭐 V 그게 안 써있잖아. 아, 다 꽝이야. 제발. 아씨, 바랜드. 바랜드가 두 개야. 근데 생긴 게 달라. 아, 진짜 너무 안 나온다.
괜찮아, 또 사줄게.
누구인가?
아, 따봉. 떴다. 브이맥스야! 와, 일격우라오스 브이맥스! 대박!
아들, 좋은 거 나온 거 맞아? 엄마가 또 사줄게.
엄마, 저 그래도 브이맥스 나왔으니까 괜찮아요.
남자가 그걸로 만족하면 안 되지. 이번엔 엄마가 더 많이 사줄게.
진짜요?
그럼! 아들! 밥 먹어!
네. 아, 뭐야?
Nope.
아, 아직 밥 다 안 됐잖아.
다 됐어! 숟가락이랑 젓가락 좀 놔.
아, 준비 다 하면 부르지.
여기가 식당이냐? 내가 너 밥 해주는 식모야? 그럼 밥값을 내시던지.
무슨 아들한테 밥값을 내라 그래요.
너 크면 밥값 다 받을 거야. 밥 먹어!
네.
뭐해, 안 먹고?
이게 끝이에요? 고기는?
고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어제 고기 먹고 싶다 그랬잖아요.
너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어떻게 살아? 아프리카 사람은 지금도 굶어 죽는 사람.
우리 얘기하는데 아프리카가 왜 나와요?
한국에 태어난 걸 감사하게 생각해.
아니 뭐 무슨 독립군이야? 지금 시대가 올 때인데.
궁시렁대지 마. 벌써부터 반짝 투정을 하고 있어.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머리에 피 마르면 죽거든요.
아, 그래? 우리 아들 똑똑하네. 엄마는 몰랐어. 진짜 피 마르면 죽나 확인해볼까?
아, 뭘 확인해요?
아침부터 배부른 소리 하고 있어. 오늘도 제때 끼니 챙겨 먹을 수 있는 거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먹어.
아,
어허!
잘 먹겠습니다.
그렇지.
아, 거기서 뛰어, 뛰어, 뛰어!
아들! 엄마랑 숫자 놀이 할까?
아, 무슨 숫자 놀이야. 핸드폰 게임 할 거야.
그래!
뛰어!
네가 지금 핸드폰 게임 할 때야!
내가 분명 잘 숨겨놨는데. 어, 어떻게 찾았어요?
엎드려! 똑바로 세!
엄마, 다음엔 잘 볼게, 다음엔.
네가 지금 게임할 때야?
아, 아, 하나, 하나!
이걸 성경이라고 받았어?
아, 둘!
움직이지 마! 셋! 움직이면 뼈나가!
넷! 다섯! 아, 엄마, 엄마, 아, 엄마, 잠깐만.